안녕하십니까, 모즈클럽 승근이 형입니다. 오늘은 고객분들이 자주 뭐 인스타 디엠이나 문자메시지 전화통화로 물어보시는 내용, 부캐너에 관한 몇 가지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정리해서 쭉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캐너 백이십의 현재 재고.
현재 부캐너 재고는요, 모즈클럽을 포함해서 전국에 재고가 영, 제로입니다. 다 모두 완판이 됐고요. 다음 물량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두 번째, 부캐너 입고 계획.
부캐너 이제 다음 물량은요, 오월 말 또는 유월 초를 목표로 해서 굉장히 열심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빠르면 오월 말이 될 거고요. 좀 늦으면 유월 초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또 delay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Loneliness.
현재 예약을 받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약을 받고 있지는 않고요. 입고가 돼서 판매를 시작하거나 또는 예약을 시작하거나 할 때 더보기에 남겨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메시지로 연락받기를 원하시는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가 문자메시지로 지금부터 판매를 시작합니다 또는 지금부터 예약을 받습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수는 있습니다.
Let us come together.
자, 유로 포와 유로 파이브의 차이점에 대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요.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환경 규제가 바뀜으로 인해서 유로 포 기준이었던 걸 유로 파이브 기준으로 기준이 좀 까다로워졌어요. 그래서 배출가스를 더 줄이고 소음을 더 줄이고 이씨유가 자가 진단을 하거나 뭐 이렇게 정부에서 요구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좀 추가됐어요. 그래서 유로 포랑 유로 파이브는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소문이 있는데
Not just
자, 아무래도 배출가스를 줄이고 소음을 줄이다 보면 머플러 쪽에 촉매가 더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줄여야 하는 거다 보니까 출력이 감소할 가능성도 분명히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같은 출력을 내려고 맞췄다고 저는 알고 있고요. 근데 소비자분들이 운행을 하시면서 그 출력을 느끼실 정도의 출력 감소나 이렇지는 않을 거예요. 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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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네, 가격은 아쉽게도 좀 인상됩니다. 기존 이백구십구만 원이었던 부캐너 백이십오는 유로 파이브 물량이 들어오면서 삼백이십구만 원으로 삼십만 원이 인상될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데요. 모즈클럽은 현금가, 카드가가 동일합니다. 어, 뭐 카드로 결제를 하신다고 해서 수수료를 받거나 현금으로 하신다고 해서 디스카운트를 해드리거나 없습니다. 가격은 삼백이십구만 원 동일합니다.
현금하고 보장이 과연 되나요?
당연히 됩니다.
I can't get enough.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Of us.
네, 컬러는 기존하고 똑같고요. 유광 블랙, 무광 블랙, 그린, dark green, 실버, 화이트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가 입고될 예정입니다. 자, 우리가 백이십오 씨씨라고 표현을 하지만 백이십오 미만이거든요. 백이십사 씨씨. 원동기 면허로 운전 가능하시고요. 일 종 보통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종 보통도 가능하신데 이 종 보통 오토는 불가능합니다. 네, 저희 고객분들 지금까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처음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이거든요. 저희가 학원처럼 막 이렇게는 아니지만 작동법 설명해 드리고 타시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고요. 그러다 보면 대부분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타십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튜닝 문의 저희한테 댓글 같은 걸로 되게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요. 고객분들이 원하시는 내용이 서로 상이하고 워낙 많은 품목들이 있다 보니까 좀 어렵습니다. 어, 더보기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메시지 또는 유선 연락 주시면 저희가 고객의 취향에 맞춰서 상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전국에 재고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어, 부캐너 이오공이 영영 안 들어올 건 아닌 것 같고요. 계획을 세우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당장 상세 계획이 나와 있는 건 없습니다. 부캐너 이오공이 상세 계획이 나오고 재입고 일정이 나오면 저희 항상 저희 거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또는 저희 블로그로 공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부캐너 백이십오 그리고 이오공에 관한 자주 하시는 질문에 대한 답변이었고요. 충분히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외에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더보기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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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